홍철호 수석께서는 그 8월 24일 현재 알려진 거에 의하면 이 날이 첫 번째인데 그 이전엔 없다고 말씀하셨거든요. 그 이전에 있었습니까? 없었습니까?
없었습니다. 없었습니다.
대통령께서 8월 8일 9일 날 그 계룡 구룡대에서 구룡에서 이제 휴가 중에 운동하신 것은 사실입니다. 통수권자로서 장병들 격려하는 시간을 갖도록 해달라. 그래서 반영된 거거든요. 8월 8일 9일 날도 운동하실 때 다른 사람하고 한 게 아닙니다. 민간인하고 역자들하고 골프하신 게 아닙니다. 장병들 중에 가장 고생하는 게 누구냐? 부사관들하고 영관급 실무자다. 그래서 영관급 실무자하고 부사관들하고 같이 라운딩을 하셨습니다. 참석했던 부사관 한 분이 지금도 저는 생생합니다. 뭐라고 얘기했냐? 내가 대통령님하고 라운딩 할 줄은 꿈에도 생각지 못했다. 대통령님하고 라운딩하는 그 시간 동안에 마치 자기는 로또 당첨된 것 같은 기분으로 했다. 이런 얘기를 하면서 눈물이 글썽였어요.
우리 수령님. 네네, 감격스럽습니다.
대통령께서는 골프를 전혀 안 치신다고 10년 이상 안 치셨다고 하고 안 치셨죠?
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.